분석할 때, 에, 그러니까 데이터 마이닝은 알디비한테 맡겨야 돼요. 데이터 마이닝을 뭐 Hadoop이 뭐 하겠다고 하면 안 되고, 에, 데이터 마이닝은 알디비에 맡기고 텍스트 마이닝 이런 거, 에스엔에스 이런 쪽에서 많이 돌아다니는 데이터들, 그렇죠? 그런 부분을, 그런 부분을 Hadoop이 에, 들어와서 실시간적으로 빠르게 할 수 있다라는 게 지금 이제 에, Cloudera 쪽에 이제 벤더사 얘기예요. 근데 이제 아직은 우리나라에서는 그걸 많이 적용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 그러나 일본은 한국보다 비즈니스가 열여덟 배 이상 크기 때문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미국도 이미 적용하고 있고, 유럽도, 유럽이 기술의 진보가 늦는데 이미 하고 있어요. 오십오 퍼센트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우리한테 에, 좀 이렇게 전달되는 메시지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현실 마이닝은 이런 건 뭐 여러분들 휴대폰, 몽블랑이가 성공했다는 거 아니에요? 휴대폰에다 아이디 넣어가지고 예, 매장을 리모델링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잘 모르, 모른다고 하니까 빅데이터 분석하는 컨설턴트가 오시는 고객들한테 핸드폰에 아이디를 발급받게 해가지고 그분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데이터를 수집해보면 매장을 어떻게 리모델링 해야 될지 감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그들이 했, 했대요. 그래서 매출이 이십 퍼센트 올랐대요. 근데 그거를 생짜배기로 돈 들여서 했으면 돈도 더 많이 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어느 방향 할지도 모르고. 근데 고객 동선을 정리한 거죠. 고객 동선. 아, 고객이 가서 뭐 보고 뭐 보고 그거 맞춰서 했더니 이십 퍼센트가 매출이 이십 퍼센트 많이 오른 겁니다. 그죠? 이렇게 통닭집 같은 거 여러분들 부모님이 이렇게 하시는 분은 바로 느낌이 올 거예요. 이게 매출이 이십 퍼센트 진짜 센 거. 그 친구 옛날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자기가 한의사 할 때는 동종업계 한의사나 또는 병원 이런 쪽이 자기의 경쟁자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마사지사 이런 쪽이 자기 경쟁자인데 진짜 생각도 못했대. 자기가 자기 쪽에 와서 침 맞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 건너편, 건너편에 마사지샵 이런 데 가서 하고 간대요. 손님이 다 그러고 간다는 거야. 이 연고 제작사도 연고 만든 쪽에서도 예, 소고기나 계란이 자기의 경쟁사인지는 몰랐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몰라서 타겟 잘못 선택해서 엉뚱한 데 홍보를 한 거야. 엉뚱한데. 두 번째는 아, 우리 만든 이 멍 이거 치료제는 애들이 많이 바르겠지? 이렇게 한 건데 빅데이터 돌려보니까 여성이 가장 많이 멍에 대해서 민감하다는 거예요. 여성의 미용적인 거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멍이 그러니까 아이들보다 훨씬 더 많이 자국 남는 거 싫어하고. 그래서 이거를 빅데이터 때문에 포커스를 repositioning 했다는 거예요. 지금 사례로, 성공 사례로. 빅데이터 없었으면은 몰랐을 것이다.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어떤 지식은 그게 잘못된 건 아니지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실제 데이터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밖에는 안 된다. 나머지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빅데이터가 찾아낼 수 있다. 뭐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과거, 현재, 미래인데, 과거, 현재, 미래인데 데이터 거기에 맞춰갖고요. 과거, 현재, 미래. 지금 빅데이터 쓰는 것은 과거가 중요한 게 아니죠. 빅데이터 쓰려고 하는 것은 뭐 때문에 쓰는 거예요? 미래 때문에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데이터 거기에 상응되게 데이터, 날리지, 그 다음에 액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계속 true일 수는 없잖아요. 한국에서 true인 것이 미국으로 가면 true인 거 그대로 true인가요? 이게 아닌 게 있잖아요. 또 지금은 true인데 백 년, 이백 년 후에는 그게 true가 아닌 게 있죠. 진실이 아니고 false인 게 나오는 게 있죠. 그런 부분들을 관리해가면서 액션을 바로바로 할 수 있냐 없냐. 그거를 기존의 데이터 분석 기법을 써가지고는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너무 오래 걸려. 비즈니스는 타이밍인데 타이밍 놓치면 늦거든요. 실제로. 근데 그런 부분을 빅데이터로 하면 빠르게 어느 방향 갈지 과감하게 알릴 수 있다는 거죠. 과감하게. 여기 자판기 만들어야 돼. 동선이 이러니까. 이런 거 바로 알려준다는 거죠. 이게 하, 이거 만들면 무슨 만들 때 여기에서 어떤 어떤 음료수를 넣어야 돼. 탄산음료 안 돼. 뭐 이런 것도 알려준다는 거죠. 앞으로는. 지금 거기서 사례 나온 거 중에 하나가 파리바게뜨 사례 그런 것도 있다는 거죠. 파리바게뜨에서 예, 한 이십칠 도 높으면 이십칠 도 좀 이렇게 기온이 올라오고 맑은 날씨면 샌드위치가 많이 팔리고 이십 도 이하로 떨어지면 피자빵이 많이 팔리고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우리는 몰라, 우리는 관심도 없죠, 사실은. 그냥 아무거나 먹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런 거였어? 근데 그렇다는 거죠. 이게. 이게 빅데이터가 약간, 어, 여러분들 데이터베이스 아까 이름 얘기할 때 오라클이라고 했잖아요. 오라클. 그렇죠? 그렇죠? 오라클이라는 이름을 왜 지었을까요? 여러분들 매트릭스 영화를 본 세대인가요? 본 세대죠? 네, 매트릭스에 오라클이 나오죠. 내가 오라클 누굽니까? 그러면 오라클이 뭡니까? 그러면 매트릭스의 주인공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던데, 매트릭스에 오라클이 나오죠? 키아누 리브스 나오는 영화. 그죠? 그게 오라클이 역할이 뭐죠?
예언자.
예언하는 거죠. 영어, 영어 사전 단어로 오라클이 뭐죠? 어, 어, 이거 어떻게, 누가 얘기한 거죠, 금방? 어, 그 오라클이라는 단어를 잘 원래 프로덕이 아이티 쪽 좀 관심 있나요? 아니면은 영어 단어에 관심이 많은 건가요?
전공이 영어예요.
아, 그렇구나. 신탁입니다. 신탁, 오라클. 그러니까 신의 어떤 계시나 뭐 이런 것들을 바로 이렇게 전달해주고 예언하는. 근데 그것이 무색해질 정도로 빅데이터가 지금 빠르다는 겁니다. 속도가 더.
어, 그러니까 옛날에 래리 엘리슨, 오라클이라는 회사가 데이터베이스로는 전 세계 한 사십오 퍼센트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오라클이라는 회사가요. 래리 엘리슨이 창업주이면서도 회장이고 씨티오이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 근데 래리 엘리슨이 그 오라클이라는 프로덕트를 회사를 오라클로 지면서 내놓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비즈니스에서 결정사항은 우리 프로덕트에서 알려주겠다. 우리 프로덕트에서 여러분들의 방향을 알려주겠다. 우리 걸 쓰세요. 이렇게 한 건데 지금 그것이 무색해질 정도로 빅데이터가 더 빠르다는 거예요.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왜? 아직 오라, 지금 오라클이 세미나 많이 하거든요. 지금 위기 상황이에요, 오라클. <laughs> 세일즈포스닷컴 뭐 이런 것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면서 머리 아파. 막 경쟁사도 많아지고 이러니까. 근데 에, 어쨌건 간에 뭐 효율성이 있어야 살 거 아니에요. 그죠? 요 빅데이터 나오면서 그 옛날에 여러분들 이제 alone together 이런 표현을 들어봤어요? Alone together? Alone together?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의 그 어떤 그룹이나 모임에 자기 의견을 개진하고 이런 부분에 참여를 하는데 그 참여하는 장소가 대부분 혼자 있을 때 한다. 화장실 이런 데서. 혼자 있을 때. 이런 alone together가 빅데이터 이렇게 사용하는 사람들의 어떤 습성이래요. Alone together. 그러니까 빅데이터를 남겨서 다른 사람들 커뮤니티에 참여를 하는데 그게 같이 모여서 하는 게 아니라 혼자 한다는 거죠. 혼자. 이런 용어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빅데이터 시장이 생각보다 인공지능하고 만나가지고 좀 빠르게 진행되는데 여러분들하고 해당 사항이 없을 수 있습니다. 뭐냐면 예, 외국어를 지금 여러분들 공부하잖아요. 근데 한 이천, 원래 미래학자들이 예측한 건 이천오십 년이었는데 지금 이천오십 년보다 좀 빠를 것 같아요. 뭐냐면은 예, 중국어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중국어 칩을 심으면 중국어를 하는 상, 세, 세상. 지금 이미 여기에 칩을 심어서 신용카드 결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칩을 심어가지고 결제를 하고 있어. 예, 상황이. 그러니까 이, 이 시대가 지금 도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뭐냐면 응용하는 것이 유일하게 인류를 가치 있게 만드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 옛날에 대학교 시험 보고 고등학교 시험 볼 때 그런 거 봤는지 모르지만 뭐 천구백, 천팔백구십오 년에 일어나지 않는 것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갑오 경장, 뭐 갑, 뭐 동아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맞, 맞으면 오케이 잘했다, 똑똑하다 이랬는데 지금은 그런 공부가 필요가 없는 세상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거꾸로 가는 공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게 지금 필요한 게 아니고 적당한 정보를 모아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새로운 모델을 만드는 사람이 유능한 인재고 또 새로운 모델을 만드는 것을 어떻게 전파를 할 거냐, 재밌게 전파를 할 거냐, 아무튼 이 사람 설득시키는, 설득시켜내는 그래, 어떤 그 사람의 인성하고도 관계가 있는 것이죠. 그것을 high concept, high touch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어떤 theory에서는 하이 컨셉은 새로운 룰을 만드는, 왜냐하면 기존의 룰이 다 바뀌니까 지금 싹 바뀌고 있잖아요. 이게 바뀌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룰이 없어지니까 새로운 룰을 만드는. 여러분들 오락게임 하지만 오락게임의 룰을 모든 사람이 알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게임 같은 거 하면 게임의 룰을 다 알아. 모든 사람이 알아. 그럼 어떻게 돼요?
게임의 룰이 바뀌죠. 예. 그러니까 게임의 룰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이 다 알면 안 되는 거예요. 다 알면 재미가 없어. 즐길 수가 없어. 근데 비즈니스의 룰이 지금 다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새로운 룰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 그 룰을 만들고 전파하는 사람. 만드는 사람과 전파하는 사람 같이 하지 못합니다. 만드는 사람이 있는 거고 그 전파하는 사람이 있는 거고, 그 둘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그게 어느 필드든 어느 기술 갖고 하시든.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 그런 인공지능이 빨리 발전하게 되면 예, 여러분 공부하는 것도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laughs> 돈 주고 사면 되는데 중국어요? 띠, 띠, 네, 중국어. 일본어요? <laughs> 띠, 일본어. 근데 약간 이제 빈부격차는 심해질 거라는 그런 게 있어요. 돈이 많은 사람은 능력이 많아지고 돈이 없는 사람은 능력이 없어지고 이런 건 있는데 그런 부분은 이제 에, 숙제죠. 예, 어떻게 할 것인지. 요걸로 에, 이렇게 짧게 빅데이터에 대해서는 얘기하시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런 테크니션 엔지니어 분야라고 하는 일이 분야로 뛰어드는 입장에서, 근데 이게 완전히 순수한 엔지니어링이냐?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이 과정에 들어와서 취업을 합니다. 근데 취업하고 성장해 나아갈 방향이 우리는 경제 세력이다 생각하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슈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대화는 되셔야 돼요. 깊게는 몰라도. 근데 여러분들만의 아주 깊은 분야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그런 것을 T자형 인간이라고 하잖아요. 나만이 아는 고유 분야가 분명히 있어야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하고 소통이 가능한, 음, 뭐 유머가 됐던 기본 상식이 됐던 이 정도는 돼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요 이슈 이런 것들은 관심을 계속 가지셔야 된다.
큰 회사들이 거의 다 주름 잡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이- 분명히 있을 텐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아, 제가요? <laughs> 지금 카카오하고 네이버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셨는데 좋게 생각해야죠. 근데 <laughs> 이제 우선 너무 업자가 많지 않으니까 에, 조금 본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흔드는 부분에 있어서는 불만이 좀 있는 거고요.
네.
어, 근데 약간 그 라인이 일본에서 떴잖아요. 라인이 일본에서 일본 프로덕트인 줄 알고 있어요. 일본 사람들은 아직도. 한국 회사 건데 한국 강코쿠진하고 하면 안 쓰려고 그래요. 근데 아무튼 일본에서 떴거든요. 라인이. 근데 라인이 카카오 한국에서만 지금 뭐 이렇게 돼 있지 라인이 예, 동남아시아는 다 주름 잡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을 봐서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이 좀 되고, 왜냐면 어떤 패턴을 잡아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계속 이렇게 전파를 한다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이해는 되나 너무 한 프로덕트가 이렇게 좌지우지 되는 것은 좋지 않고 그걸 이미 알고 있어요. 네이버나 카카오가. 어, 여러분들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같은 경우도 독점 이런 것을 알고 있어서 특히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독점이 넘어가는 부분에서는 영업을 중단합니다.
독점이 육십 퍼센트 이 왔다 갔다 해서 넘어가는 부분을 고객을 더 유치를 안 해요. 오라클도 전 지금 사십 몇 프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넘길 수 있거든요. 오라클이 영업을 더해서 좀 싸게 해가지고 고객 유치할 수 있거든요. 안 합니다. 왜? 독점이 딱 걸리는 순간 이유에서 제재 들어오고 아시아에서 제재 들어가고 미국 내에서 제재 들어가고 이미 마이크로소프트가 쪼개지는 현상을 봤기 때문에 독점은 안 좋아요. 그러니까 기-, 그 반을 넘어가는 것을 싫어합니다. 기업들도 이미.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예, 고, 그런 부분을 알고 있어서 그런 부분을 잘 우리가 활용할 필요도 있죠. 새로운 어떤 경쟁자를 좀 만들어주는 그런 것도.
혹시 그 개인도 아무래도 정보를 만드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개개인이 정보를 모으는 방법이 없는 건지 빅데이터.
개개인이 정, 정보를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빅데이터의 방향은 대부분의 컨텐츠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일단 예측하는 거, forecasting, forecasting이라는 키워드를 갖고 진화를 할 거고, 두 번째는 개인화되는 거, personalization 이쪽으로 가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automation, 자동으로 가는 부분. 그러니까 개인이 기업을 이기는 세상이 될 수가 있는 상태. 지금은 모르, 지금은 아직은 모르겠는데 앞으로 가면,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삼성전자를 국정원이 못 이기잖아. 그러니까 근데 그것이, 그것이 이런 트렌드가 세게 가면 개인이 삼성전자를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태도 나올 수도 있다. 그거는 이제 지금은 아니겠지만 좀 더 지나가면, 그러니까 개인이 데이터를 더 많이 좌지우지하는 세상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것이 좋은 세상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기술이 그렇게 진화를 하고 있어요. 개인의 파워가 세지고 있는 거죠. 예.